서울대와 서울시, 관악구가 낙성벤처밸리 조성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지금까지 십여 년 동안 실행에 옮겨지지 않았던 서울대 주변 지역 스타트업 생태계 조성 계획이 속도를 내는 것인데요. 세 기관은 서울대 후문부터 낙성대 공원 일대에 스타트업 생태계를 구현하는 데 힘을 모을 예정입니다. 우선 서울대는 연구공원 내에 엘지와 에스케이가 임대했던 건물에 창업센터를 구축합니다. 서울대는 인공지능에 중점을 두고 낙성 벤처밸리를 조성하겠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. 관악구는 최근 낙성대역 인근 지역에 첫 창업 지원 시설인 관악 창업공간을 개소했고 열한 개 예비 초기 벤처기업이 입주했습니다. 그리고 올해 말 벤처기업과 법률, 세무, 회계사무소가 있는 낙성벤처밸리 앵커 시설도 문을 열 예정입니다.